시지노인 전문병원에서는 치매 환자 가족을 위한 정서적, 심리적 지지와 치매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보호자 멘토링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? 치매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 습득하고 공유합니다. 치매 환자 가족의 스트레스 감소 및 정서적 이완을 위해 노력합니다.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마련합니다. 멘토링 프로그램은 총 삼 회에 걸쳐서 진행됩니다. 그중 첫 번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함께 보시죠. 멘토링 일 회차. 소개의 시간, 보호자들이 서로를 알아가며 친밀감을 형성하는 시간입니다. 참여자들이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. 향기치료, 힐링이 필요해. 지치고 힘든 시간은 잊자. 몸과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시간. 보호자 멘토링 프로그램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치매 환자 증가로 인한 치매 환자 가족의 증가. 두 번째, 가족들의 심리적 그리고 신체적 스트레스 증가. 세 번째, 환자 케어에 대한 두려움 증가의 이유로 보호자들을 위한 프로그램은 꼭 필요합니다. 시지노인 전문병원에서는 치매 환자 보호자들과 함께합니다. 관련 문의는 공오삼 팔백십이 천이백십이로 연락주세요.